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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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전 누가 보고 16장 22에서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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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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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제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림도 전서 15장 17장. 아멘, 아멘, 아멘. 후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 15절. 아멘, 아멘, 아멘. 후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구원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후활. 나도 부활. 나도 부활. 너한복음 11장 25, 26절. 아멘, 아멘, 아멘. 후활. 이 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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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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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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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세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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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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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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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